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미친 속도로 차오르는 공허에서 생존하기. 저와 늑이가 섬에서 시작해서 맨 위 꼭대기에 있는 엔더 크리스탈을 부수면 깨지는 맵인데 모든 것을 가루로 만드는 공허가 미친 속도로 쫓아온다고 합니다. 바로 도전해보도록 할게요. 기대되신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꼭 눌러주세요. 자, 능님, 오늘 여기 스카이블럭에서 네, 시작을 할 건데 저기 맨 꼭대기 위에 보시면은 저기에 엔더 크리스탈이 있어요.
바로 올라갑시다. 예. 저기 위에요?
네, 그래서 저 크리스탈을 부수면 깨지는 맵이니까 저희 한번 빠르게 가보도록 합시다.
예.
이게 빨리 가야 돼.
speedrun 갑시다.
이십 분 안에는 가야 돼.
예.
속도가 있기 때문에.
제 역할만 정해 주세요.
자, 준비되셨죠?
예.
자, 갑니다.
제 역할만 정해 주세요.
오케이, 일단 스타트를 하고. 오.
오케이.
자, 일단 능님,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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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흙, 흙 한 칸 파주세요.
오면 돼요. <laughs>
흙 한 줄.
예. 나 상자 안에 있는 거 빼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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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<laughs> 어, 야, 이거 긴장되는데?
바로, 바로, 바로.
이게 원래 일 인용 맵인데 저와 늑이는 지금 두 명이서 하기 때문에 이게 더 쉬울 수 있겠지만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자원이 그만큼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. 자, 일단 나무 이거 하나 캤고, 자, 저는 이거 챙길게요.
네.
그래서 자, 늑님은 이거 이따가 이거 나무랑 이거 뼈 드릴 테니까 이걸로 나무 좀 여기 옆에다가 상자 있는 쪽에다 심어주시고. 오케이, 좋습니다. 저는 이제 여기다가 cobblestone 생성기 좀 만들게요.
예. 상자 있는 쪽이요?
네, 그냥 나, 나오세요. 어, 그쪽, 그쪽에다.
네.
아, 그, <laughs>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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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여기다가 그거 만들 거야.
예. 예예예 예. 예. 어디로 나오면 돼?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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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예예예. 예. 예. 예.
이렇게 됐습니다.
예.
이제 여기다가 물 설치해 주고요. 이거 흙 아까우니까 먹어주고, 그리고 여기다가는 용암 설치하고. 야, 벌써 하나 올라왔다.
다 올랐다고요?
자, 일단은 나무로 작업대 만들어서, 저는 작업대 만들었으니까 곡괭이를 만들어서 돌을 캐도록 하겠습니다.
어?
이게 용암에 탈 수 있기 때문에 위를 막아야 되는데, 안 자라?
안 자라
계속해, 계속해.
예.
뼈가루 없, 뼈가루 다 쓸 때까지 해 그냥.
안 자라요.
아, 그건 망했다.
예.
괜찮아, 괜찮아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똥손인가 봐요.
괜찮아, 우리 할 수 있어요. 자, 일단 이거 드릴 테니까 일단은 제가 그냥 할게요.
제 예.
음, 나무 묘목 하나 더 있잖아. 묘목 하나도 혹시 여기 반대쪽 여기다 심어놓으세요.
예. 봤죠?
어, 혹시 자랄 수도 있으니까.
여기 있죠.
어, 저쪽, 저쪽에다가.
어 여기다 심어 놓을게요.
자, 오케이, 좋습니다. 저희 일단 이 섬이 여러 개 있는데 저희 저기 철이랑 다이아랑 석탄 있는 곳에 좀 갈 거거든요.
예
어, 일단은 계속 해야 됩니다. 계속 해, 그냥 계속. 그래야 이게 흙 다 같이 먹으니까. 돌을 한 세트는 캐야 되거든요.
A few moments later.
야, 다 왔는데?
혹시 그러니까 작업대 이거 챙길까요?
네, 작업도 챙겨, 자, 작업도 챙겨야 돼.
혹시 그러니까 상자 챙길게요.
네. 이거 다음에 올라오면 저희 죽거든요? 응애. 돌 주세요.
네.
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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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
예. 돌 여기 뿌릴게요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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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흙, 흙, 흙.
예.
흙 없어? 흙 없어?
예. 여기 있어요. 있 스물일곱 개.
스물네, 저, 저, 저. 그 쌓고 올라와, 쌓고 올라와. 일단 올라와라.
올 올라가라고요?
어.
몇 칸까지? 아까운데.
그냥, 그냥, 그냥. 아니, 아니, 어쩔 수 없어. 지금 우리 죽어요. 밑에 지금 공허 보이시죠? 저거 다 하면 죽는다니까?
아 떨어졌어요.
야, 너가 떨어지면 어떡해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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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너가 너 죽으면 나 혼- 너 죽으면 이거 나 혼자 해야 돼.
이게 뭐지? 사
야, 너가 자원도 갖고 있는데 죽으면은 나 어떻게 올라가냐?
아 예. 자원이 저 안 갖고 있는데?
그래서 돌, 돌 갖고 있잖아, 돌.
돌 줬잖아요.
돌 줬어? 어, 어, 그래.
예. 예.
작업대, 작업대 줘, 작업대.
예.
어, 작업대, 작업대.
여기 여기 상자.
<laughs> 상자, 오케이.
오케이.
어, 그래. 내가 그러면 너 블럭 아예 없어?
예 에이. 예.
그러면은 일단 너한테 이거 하나 줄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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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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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예. 어 부족 부족한 거 아니에요?
아, 이거 어떻게 하지?
계단?
계단으로 저기까지 가질까? 아, 잠깐만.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. 어, 지금 좀 굉장히 무서워요. 야! 느가! 조심해.
우와.
이거 갈 수 있을 것 같아, 느가.
어 좋아요.
여기서 내가 이 물이 있잖아. 물양동 여기 뿌릴 테니까 이거 타고 올라가자.
예.
어때?
아 가면 되네.
오!
우.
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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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 저희 일단 철곡갱이를 만들어야 돼요.
예.
그러니까 일단은 돌곡갱이로 제가 돌 좀 캐서 화로, 화로 하나 만들게요.
어 여기 용암도 있네.
형님, 그 제가 이거, 이거라도 돌, 나무곡갱이라도 드릴 테니까 이거라도 돌이라도 좀 캐주세요.
예. 예.
그리고 자갈 같은 거 캐서 이 용암 좀 일단 막자.
자갈.
어, 돌로 이렇게 막자. 막고 다시 캐. 막아주세요, 여기. 하나. 오케이. 너무 거슬렸어. 어. 좋아, 일단 이거, 이건 캐면 안 되고, 일단 철 캐가지고 철 구워서 다이아 좀 캡시다. 우리 지금 자원이 모자라거든? 여기서 cobblestone 생성기를 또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빨리 빨리 해야 돼, 빨리 해야 돼, 우리. 일단 이거 구울게. 자, 이거 굽고 막대기 만든 다음에 이제 아까 보셨죠? 한 번에 여덟 칸 올라오는 거. 이제 한 번에 여덟 칸씩 올라오거든?
아이 걱정 마세요.
걱정 말라고?
예.
<laughs> 우리 죽을 뻔했는데. 자, 됐습니다.
거미줄 캘까요?
어, 거미줄 그냥 캐버리세요. 예. 자, 됐습니다. 만들었습니다. 이제 여기서 철곡갱이 만들고
와! 올라온다. 빨리, 빨리, 빨리.
일단 다이아 캐줄게. 다이아 캐, 다이아로 일단은 곡괭이 만듭시다. 곡괭이 만들고 철 더 캐야겠다. 철 더 캐서 이걸로 도끼 만들어야겠다. 됐습니다. 이제 여기다 cobblestone 생성기를 좀 만들게요.
네.
그다음에 여기다가 일단 막고, 아, 자, 자, 잠깐만, 잠깐만.
한 칸 더 뒤로.
어, 여기서 뒤로 해야 돼. 여기서 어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.
제가 설치해 드릴게요.
나 지금 나 잠깐만 다이아 곡괭이 만들었으니까 이걸로 천천히 하면 됩니다. 천천히.
예 천천히 하면 됩니다.
자, 여기 일단 하나 파주고, 여기다가 이거 설치하고 물 설치해주고, 그리고 여기다가는 용암, 용암 설치하고, 여기다가 해주면 오케이.
이제 네.
이제 이거 캐가지고 저희 저기까지 갈 거거든요. 자, 이걸로 이따 조금 올라간 다음에 잘 던져서 우리 한 번에 저기까지 가자고.
아 예 좋아요.
잠깐만, 캐고 계세요. 이거 곡괭이 드릴게요.
네.
캐고 계세요. 여기서 이어놓자. 제가 좀 이어놓을게요.
이게 일자로 올라가면 좋긴 한데 늑이랑 같이 가야 되니까 늑이를 버릴 수가 없거든요. 작업대, 작업대 필요 없겠지?
우와.
아, 나무 어차피 캐니까 참. 오케이. 몇 개, 몇 개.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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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 주세요, 돌.
지금 바로 아래까지 있거든요? 예. 돌 돌 저기요. 이거 뭐예요?
아, 조심, 조심, 조심.
예.
어. 여기다 깨, 계속 캐고 계세요.
아이 그 정도는 제가 뭐 어린애도 아니고.
<laughs> 야, 느가 좀만 더 캐봐.
예. 근데 없어지면 어떡하죠? 저 바로 아래에 지금 공허가 보이는데.
그러면은 오세요, 그냥 이제.
아니요. 더 클 수 있습니다.
아, 느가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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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와야 돼요? 더 클 수 있을 것 같은데. 저 믿어요?
아, 네, 이 정도면 됐어, 됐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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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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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예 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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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
나, 나 먼저 갈게.
예.
어, 왔다, 왔다. 나무로 조준해서, 나무로 조준해서.
됐어요?
어, 됐어, 됐어, 됐어.
아이 그 정도 제가 마크의 신 눅인데 어?
오케이, 오케이. 조심, 떨어지는 거 조심, 떨어지는 거 조심.
어!
자, 여기를 그러면은 이제 계단식으로 파서 갑시다. 저 따라오세요.
예. 배고파.
배고파? 야, 야, 야.
예. 배고프면 많이 어 수박 뒤에 캐도 될까요 이거?
어, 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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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. 이거 먹을 거 있어, 먹을 거 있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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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열매, 열매. 뒤에 뿌렸어, 뿌렸어.
열매. 수박도 먹고 열매도 먹고.
좋습니다, 좋습니다. 따라오세요. 자, 계단식으로 파고 올라갈게요.
예. 그리고 혹시 모르는 그 이 흙도 좀 가져갈게요.
네. 예, 좋습니다.
예. 이러면 플레이.
좋아요. 우리 지금 거의 다 왔거든?
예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이 금방 하죠.
근데 이 나무가 많아서 굳이 흙 안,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아 그런 예?
아니, 예.
절약 정신이 없으면 이 맵을 못 깨요.
아, 나무가, 나무가 벌써 엄청 많아요.
아! 혹시 모르니까 그냥 캐갑니다.
<laughs> 여기. 어, 다 왔다, 다 왔다. 능님, 저 다 왔어요. 오세요.
예. 저 갑니다.
어디야? 야, 이 정도면 되겠는데? 우리가 충분해, 충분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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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충분해? 오케이 갑니다.
안 켜도 돼. 야, 밑에, 야, 밑에 없어진다. 저거 보세요, 여러분들. 와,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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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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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 야, 빨리 와, 빨리 와. 이거.
가.
야, 밑에 봐봐.
어디야?
우리 왔던 곳 다 없어졌어. <laughs>
어디야, 어디.
빨리 올라오세요. 자,
저 흙 많습니다. 돌이랑.
어, 저도 나무 많아요. 괜찮아요. 저 안 밀게 조심. 살짝 뒤에서 와주세요.
예.
저 크리스탈을 부숴야 되는데 저희가 지금 갑옷이 없잖아요. 저거 잘못하다가는 죽거든요. 저희 생각이 하나 있는데 제 생각 한번 믿어보실래요?
네. 네. 아이 물론이죠.
오케이.
이거 한 대 맞으면 죽죠, 터지면.
네, 그래서 이렇게 온 다음에 여기서 이쯤에서 이 엔더 진주가 하나 더 남았거든요. 엔더 진주 던져서 터뜨리는 거야. 어때?
터뜨려져요?
되죠? 자, 한번 가볼게요. 자, 여러분들 한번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.
예.
허, 떨리는데 자, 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와! 오! 됐다. 네가
오. 야 이 정도는 쉽죠 우리한테.
아, 어, 일단 안 간 섬이 있는데, 와, 이거 없어진다.
어? 예.
이거 없어지는 거 봅시다. 와, 어, 야, 나무도 없어졌어. 우리 있던 밟, 밟았던 땅이 다 없어졌어.
아이, 안 가서 그럼 위험하면 되지 지금. 아, 나무 돌 엄청 흙 남고.
아, 아, 근데 진짜 무서웠다. 이게 늑이랑 둘이에서 안 될 거라 생각했는데 다행히 안 가본 섬도 한번 가봅시다.
그러니까 이제 초반에 흙을 다 써버려서
안 가본 섬이 저희가 두 군데 있는데 한 군데는 이미 없어졌고 한 군데는 사막이었거든요.
사막인데 별거 없었더라고요.
어, 한 군데는 여긴데 여기는 금이랑 석영이랑 별거 없네요.
선인장 두 개랑.
여기도 뭐 상자가 있나?
여기도 이어서 왔습니다 저.
어, 여기도 그냥 나무가 있고 뭐 별거 없네요.
예예.
음.
근데 여기서 뭐 거는 거지?
그냥 오라 한 거 같은데 여기는? 그냥 자원, 그냥 나무 같은 거 캐라고 한 거 같아.
아, 한 구경도 드리려고.
이렇게 해서 저와 늑이 네, 공허에서 생존하기 성공을 했고요. 와, 이거 또 없어진다. 와, 와, 오, 오호.
와, 아직까지 없어져? 아!
자, 여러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꼭 눌러주시고 저와 늑이는 내일 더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우!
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!
블루베리.